자, 요건 이제 요 화살표 함수니까 그 요 이제 함수가 그 호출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 어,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웹브라우저에서 우리가 여기서 그 submit 버튼을 딱 눌러갖고 이제 데이터가 들어오겠죠. 나는 post로 할래. 수신자는 아, process add user야. 이렇게 갖고 들어왔어요. 그러면 얘가 아, 그래, 그러면 네가 보낸 이 post 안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요게 바로 request거든요. 요 request가 바로 요로 딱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response는 어차피 네가 웹브라우저한테 답장을 보내려면 이 웹브라우저가 누군지 거기에 대한 또 정보를 담아서 어, 함수를 호출해 주는 거예요. 요 함수를. 그러면 이제 요 안에서 우리가 수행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맨 처음에 request가 들어왔다는 거를 하나 이제 찍어주고요. console.log 해가지고 이런 게 어, 호출됐다. process add user가 어, 이 부서죠. 그죠? process 부서의 add user 팀이 어, 호출되었다. 호출됨 하고 그 다음에 어떤 request로 호출이 됐는지 여기서 request까지 한번 찍어줄게요. 네. 자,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이 request 안에, 이 request 안에 그 사용자가 아이디하고 어, 패스워드, 이름, name, 그 다음에 어, age 다 넣어서 보내겠죠? 이제 그걸 정보를 다 뽑아내는 거예요. 자, 어떻게 뽑아내냐? const에서 우리가 파라미터 아이디라고 합시다. 아이디는 어떻게 뽑느냐? request 안에, request 안에 어, 몸뚱이 안에 담아서 보내거든요. 그 안에 누구냐면 아이디가 들어있습니다. 오, 이렇게 request로 올라온 거를 이렇게 다 구조화해 가지고 다 분리를 해놨네. 이거 누가 해주느냐? 여기서 다 하는 거죠. 어, 어디 갔습니까? 요거. 네. 요 두 부분에서 요걸 우리가 설정해 준 이유가 어, 이 JSON 그 parsing을 이용해 갖고 다 이렇게 request 들어오면 어, 사실 요렇게 정갈한 형태로 들어오진 않거든요. 하지만 얘, 얘네들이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다 부셔가지고 받아온 거를 다 부셔가지고 아름다운 형태 request 안에 어, 몸뚱이 안에 어, 보면 아이디가 있는데 그 아이디는 누구냐면은 우리가 이미 그 웹페이지에서 여기 아이디로 보낼 거야 했던 그 보냈던 아이디가 딱 들어있는 겁니다. 굉장히 편하죠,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 데이터만 쏙쏙 뽑아 먹으면 되는 겁니다. 즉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어, 대게를 먹으러 갔어요. 대게를 먹으러 갔는데 어떻게 합니까? 대게를 먹으려면은 아, 대게 딱 한번 그리면 이렇게 딱 몸뚱아리가 쫙 쫙 이렇게 다리가 있죠. 다리 다리가 있는데 이거 먹으려면은 뭐 가위 갖다가 막 망치 갖다 때대로 부시고 막 되게 힘들죠. 그러다가 이제 막 손 다치고 어, 또 막 살은 옆으로 다 튀고 막 물 튀고 이래가지고 막 먹고 나면 비린내 나고 난리가 나죠. 그렇지만 이제 이, 이런 것이 이제 바로 request가 들어오는 거예요. 웹브라우저가 이런 게 한 마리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요 중간에 있는 이 Node 이 서버에 있는 얘, 앱 use express 닷 제이슨이랑 express URL encoded 얘가 중간에서 다 발려주는 거예요. 발려갖고 게살만, 아, 게살, 어, 게살, 맛살, 딱 맛살 형태로 다 만들어 가지고 자, 뭐 게 다리 부분입니다. 게 다리 부분입니다. 게 몸통 부분입니다. 이렇게 하고 다 해갖고 먹기 좋은 형태로 딱 있으니까 아, 저는 아, 몸통 먹을래요. 저는 뭐 다리 먹을래요. 이렇게 먹으면 되게 편한 거죠. 예. 이게 바로 이겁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개발려주는, 예. 어, 개발려준다. 어, 개발린다. 뭐 여러분들 뭐 개발린다. 이거 뭐 굉장히 그 어, 난처하게 뭐 당했다 뭐 이런 게 해서 개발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제가 여기 쓰는 건 이제 개발린다. 예, 개를 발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십팔 라인과 이 십구 라인, 아, 번호도 좀 독특하네요. 예. 어, 이 개발리는 어, 이런 부분이 아, 되겠습니다. 이런 게 없으면 이제 우리가 손수 다 개발려야 되는데 쉽지 않죠. 자, 파라미터 아이디 뽑았고요. 그 다음이 뭐죠? 예, 그 다음에 어, const 어, 파라미터 어, name입니다. 파라미터 name하고 request의 body의 어, name을 또 뽑으면 되죠. 아, 이거 다 맛살, 오양 맛살로 다 만들, 게맛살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갖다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파라미터 age 이거 쓰기 위해서 우리가 request 점 body 점 어, age 이렇게 갖고 뽑고요. const 그 다음에 어, 이제 패스워드를 뽑아야죠. 파라미터 어, 파라미터 패스워드라고 할게요. 예, 패스워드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request 점 body 점 아, password 여기서 다 뽑아낸 겁니다. 사용자가 id, name, age, password 다 올렸으니까 이렇게 다 하고요. 자, 이제 이거 다 받아왔으니까 뭐 화면상에 아, 출력해 봐도 되는데 어차피 여기 request로 찍으면 다 나오기 때문에 다 들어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가져다가 우리가 아, 디비에 갖다 넣어야겠죠. 이게 이제 우리 웹브라우저에서 올라온 거잖아요. 웹브라우저에서 올라온 거를 다 정리를 해갖고 이렇게 했으니까 이걸 이제 디비에 갖다가 users라는 테이블에 갖다 넣어야 되니까 이제부터 뭘 이용하면 돼요? 우리가 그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만들어 놓은 풀에 가서 야, connection 하나 줘. 나 이제 데이터 갖다 넣을 거야. 이런 거를 이제 작업을 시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우리가 이제 그 add user라는 함수를 만들 거예요. add user라는 함수에 우리 이걸 이 안에서 직접 해도 되는데 우리가 별도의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어, 아 그냥 여 안에서 해버릴까요? 그게 훨씬 더 어, 간단할 것도 같은데. 예. 자, 여기서 해서 그냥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함수 만드는 거는 아무래도 또 일만 더 복잡해지니까 일단 pool 점 get connection 해갖고 그 놀고 있는 connection 하나 줘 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어, 이제 connection을 받아오면 connection을 받아오면 여기서 에러하고 connection 해서 자, 또 이제 callback 함수를 여기서 이렇게 찍어주는 건데요. 자, 여기서 잘 보면 풀에 가서 야, 놀고 있는 connection 하나 줘 라고 하면 어, 얘가 주거든. 주면서 주면서 어떻게 하냐면 요 함수를 호출하는 거예요. 요 함수를 이제 호출해 가지고 어, 보통은 우리가 이제 함수 이렇게 요청을 하면 바로 그냥 답변을 주는데 얘는 그렇게 안 하고 어, 자기가 connection 하나 잡아다가 요 함수를 호출합니다. 요 함수를 호출하면서 함수의 호출 인자가 뭐냐면 요게 에러가, 그러니까 지금 connection이 없으면 에러겠죠. 그죠? 예, 놀고 있는 connection이 없으면 에러를 값을 주고 그게 아니면 이제 connection 값을 이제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connection이 뭐냐면 이제 실제 연결되어 있는 디비와 연결되어 있는 이 끈을 하나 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서 얘가 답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함수를 그냥 호출해 버리는 거예요. 호출할 때 어, 다시 얘기하지만 요 connection은 진짜 그 디비와 연결되어 있는 끈, 요건 혹시 연결 끈이 지금 부족하면 그냥 에러라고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connection을 어, 요 함수가 이제 호출이 되는 거죠. 예. 즉 get connection을 부르면 get connection 함수 안에서 얘를 또 부르는 건데 얘하고 얘의 값을 채워서 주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맨 처음에 에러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에러가 null이 아니고 어, 자, 이게 만약 null이 아니라면은 뭔가 지금 잘못됐다는 거죠. 예, 그러면 connection을 아, release 어, 뭔가 지금 잘못됐으니까 못 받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release 그냥 먼저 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console 점 어, 로그 해갖고 어, 찍으면 돼요. MySQL 어, get connection error aborted, 이거 못 하는 거죠. 예, 버려야 돼요. 예. 자, 하고 그냥 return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야, connection 하나 줘 이래서 이 함수가 실행이 됐는데 그 에러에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럼 놀고 있는 애가 없다든지 뭐 아니면 데이터베이스와의 아예 connection 자체가 아예 안 됐었다든지 뭐 그러는 거죠. 근데 에러가 아니었다. 에러가 아니면 뭡니까? 오, 이제는 이제 connection이 잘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진짜로 어, 로그 해갖고 데이터베이스 어, 연결 잘됨, 예. 연결 끈 얻었음, 어, 얻었음, 흐흐, 예, 일부 이렇게 갖고 어, 찍읍, 어, 찍읍시다. 자, 그러면 이제 이 connection을 갖다가 이용해 갖고 우리가 이제 request를 보내는데 무슨 request를 보낼 거냐면 어, 우리 query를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제 끈 이름이 어, con이잖아요. con. 예, con이니까 이제 con을 이용해 갖고 이제 보냈는데 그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일단 connection에 query를 하는 겁니다. connection 안에 요거 많은데 얘한테 이게 끈인데 그 끈을 통해서 query를 보내는 거예요. 여기다가 우리가 SQL query 그냥 써주면 돼요. insert into users라는 테이블 안에다가 어, 아이디가 있고 name이 있고 어, age가 있고 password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그 column 이름을 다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values 이렇게 해가지고 값을 써주는데 어, 그 값은 어디서 있어요? 여기 파라미터 id, name, age, password 이렇게 다 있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다 이제 값을 하나하나씩 다 채워야 되니까 어, 그 값은 우리가 이제 요 값을 채워줘야 되는데 이 문자열에다 바로 채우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느낌 아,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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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값을 채울 거죠. 예, 요렇게 값 네 개를 써주면 돼요. 예, 요 값은 채울 것이다. 네 개. 예, 요거 그냥 문법이니까 그냥 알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제로 채우는 값은 뭐냐면 어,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파라미터 아이디, 그 다음에 파라미터 name, 순서를 잘 맞춰야겠죠. 아이디, 그 다음에 파라미터 에이지, 그 다음에 파라미터 어, 패스워드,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 개가 어, 다 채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query를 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패스워드가 넘어갈 때 패스워드가 넘어갈 아, 요 패스워드가 넘어갈 때 바로 그냥 우리가 넣은 패스워드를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 패스워드라는 함수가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다가 넣어서 넘겨주는 거죠. 자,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다음 시간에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